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집 걱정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 아이고 다행이다 하실 분도 계실 테고 어머 큰일 날 뻔했네 하실 분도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건설사들이 하나둘씩 무너지고 있어서 이미 분양받으신 분들이나 분양 고민 중이신 분들 정말 걱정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건설사가 망하면 내 집은 어떻게 되나요? 이 걱정 수진이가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자, 요즘 중견중소 건설사들 무너지는 속도 보셨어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들어서도 벌써 이화공영이라는 건설사가 법정관리를 신청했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말 그대로 돈이 없어서 회사를 살릴 방법을 찾는 중이라는 말이에요. 올해만 해도요, 신동아건설, 대저건설, 삼부토건, 대우조선해양건설, 안강건설, 벽산엔지니어링 줄줄이 일곱 곳이나 법정관리에 들어갔어요. 폐업한 소규모 건설사들은 벌써 천 곳 가까이 된다고 하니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죠. 그럼 이럴 때 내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어떡하나요? 혹시 길거리에 나앉는 건 아닐까요? 이런 걱정되시죠? 자, 걱정부터 내려놓으시고요. 수진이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체크포인트. 허그 분양 보증에 가입돼 있는가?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허그는 주택도시보증공사인데요. 건설사가 파산하면 수분양자 대신 환급을 해주거나 공사를 이어서 마무리해주는 아주 든든한 보호장치입니다. 환급이행. 공정률이 낮고 아직 집이 거의 안 지어졌을 때는 지금까지 낸 계약금과 중도금을 돌려주는 제도예요. 분양이행. 공정률이 높을 때는 허그가 새로운 건설사를 지정해서 공사를 마무리해주는 방식이죠. 공사기간이 조금 길어질 순 있지만 집은 결국 완성됩니다. 그렇다면 내 집이 허그 보증 대상인지 어디서 확인하느냐? 입주자 모집 공고문, 허그 공식 홈페이지, 이 두 군데에서 확인 가능하니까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문제는 뭐냐면요. 모든 건설 사업장이 허그 보증을 받아야 하는 건 아니에요. 아파트처럼 삼십 가구 이상인 경우는 법적으로 보증 가입이 의무예요. 그래서 규모 있는 아파트라면 안심하셔도 되는데요. 삼십 가구 미만이거나 오피스텔 상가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경우는 보증 가입이 선택사항이에요. 그러니까 건설사 입장에선 보증 수수료 아끼려고 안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경우엔 만약 건설사가 망하면 수분양자가 고스란히 손해보게 되죠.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꼭 분양 전 확인하시고 계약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허그 보증 외에도 다른 보호장치들이 있어요. 분양관리 신탁. 이건 뭐냐면요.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건설사가 직접 관리하지 않고 제삼자인 신탁회사가 맡아서 관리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건설사가 갑자기 자금난에 빠져도 함부로 그 돈에 손 못 대는 거죠. 시공보증. 이건 지역주택조합의 경우인데요. 시공사가 망했을 때 조합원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장치예요.
허그 보증이랑 비슷한 개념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입주 예정자 대표회의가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가, 이 부분도 꼭 보셔야 해요. 공사 대금이 제대로 공사 현장에 투입되는지, 계획대로 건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대표회의에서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아무리 보증이 잘 돼 있다 해도 입주가 늦어지면 그 사이 살 곳이 필요하잖아요. 자금 계획 조정, 대체 주거 마련도 함께 고려해 두시는 게 좋아요. 오늘 이야기 꼭 기억해 주세요. 허그 보증 여부 체크. 비의무 대상은 분양관리 신탁이나 시공보증 확인. 입주자 대표회의 활동 여부 확인. 만일을 대비한 자금 계획 조정까지. 건설사 하나가 무너졌다고 내 인생까지 무너지게 둘 수는 없잖아요. 우리 집은 우리가 지키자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중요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꼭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